아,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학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결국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국어로서의 한국어를 잘 구사하게 가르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모두 동의하시죠? 그렇습니다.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있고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있으니까 네, 가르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은 누구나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어로서의 한국어가 도대체 무엇인지 여러분 잘 알고 계신가요? 네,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이 외국어로서의 한국어가 도대체 무엇인지 그것에 대해서 바른 이해를 하는 것을 어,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외국어로서의 한국어라고 하면 외국어라는 단서가 앞에 있습니다. 즉, 외국어니까 모국어가 아니다 라는 이야기를 포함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한국어는 모국어가 아닌 한국어를 이야기합니다. 지금 수업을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 아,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한국어를 계속 사용해온 분들이 계시죠? 네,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어를 자연스럽게 배우고 한국어를 사용한 생활을 해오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한국어는 모국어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수업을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 태어나서 배운 언어는 한국어가 아닌데 지금 이 수업을 들을 정도로 한국어를 잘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지요. 네, 그분들에게 한국어는 맞습니다. 모국어가 아니라 우리가 이야기하는 바로 이 외국어로서의 한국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외국어로서의 한국어를 잘 구사하게 가르친다고 하는 것은 결국 무슨 이야기냐 하면 모국어가 아닌 한국어, 그 한국어를 모국어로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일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외국어로서의 한국어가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우리가 한국어를 누구에게 가르치느냐 하는 것이 분명하게 나오죠. 한국어를 모국어로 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것. 그럼 한국어를 모국어로 하지 않는 사람들은 누가 있을까? 우선 외국인이 있습니다. 아, 여기에서 외국인은 국적 기준이 아닙니다. 네, 모국어가 한국어가 아닌 사람들, 그 사람들이 다 해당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두 번째 학습자들이 있는데요. 바로 재외 동포들입니다. 요즘은 대한민국을 떠나서 전 세계 여러 곳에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이 있죠. 네, 그런데 아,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의 대상이 되는 분들은 한국에서 살다가 해외로 나간 분들은 사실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네, 아, 부모님이 한국 분이신데 해외에서 태어난 사람들 또는 아주 어릴 적, 즉 초등학생보다 더 어린 나이에 해외로 이주해서 살게 된 사람들, 그래서 한국어를 아, 많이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들, 네, 그런 재외동포들이 여기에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은 외국어로서의 한국어를 구사하게 잘 가르치는 것인데 누구에게 가르치는 것이냐? 한국어를 모국어로 하지 않는 외국인 또는 재외동포를 대상으로 해서 한국어를 잘하게 가르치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런데요, 어, 우리가 한국어를 잘 하도록 가르칠 때는 무엇을 가르쳐야 한국어를 잘하게 가르칠 수 있을까요? 네, 우선 한국어에 대해서 가르쳐야 되겠죠. 그런데 한국어만 배워서는 한국어를 한국 사람처럼 잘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아, 한국 사람들이 어떤 어, 태도와 어떤 표현을 가지고 인사를 하는가. 예를 들면 안녕하세요 라는 인사를 배울 때도 안녕하세요 라는 말이 어떻게 해서 네, 인사말이 되었는지, 그리고 그 말을 할 때는 어떤 태도와 자세로 이야기를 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아야 우리가 그 언어를 잘 사용할 수 있겠죠. 네.